자세 교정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라면 꼭 한번 살펴보셔야 할 발란쓰 자세 교정 밴드. 이 제품은 남녀 모두 착용 가능하며 라운드 숄더와 어깨 밴드를 효과적으로 교정해주는 뛰어난 기능을 자랑합니다.
Artlist.io.
디자인이 세련되고 슬림한 외관으로 착용 시 깔끔한 인상을 주며 충전이 가능해 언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사용자들은 반사가 덜 되고 고정이 잘 돼서 안정감이 있다, 화질이 좋아서 착용감이 뛰어나다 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무료 교환과 반품 서비스도 제공되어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으며 반품 안심케어 가입으로 더욱 편리한 고객 서비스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자세 교정에 효과적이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이 제품으로 바른 자세를 쉽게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